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일본 이시바 총리, 미국 트럼프 대통령 등 주요 동맹국 정상들과 연쇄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십삼 일로 예정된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전 정부에서 이뤄진 위안부 문제 합의 및 강제징용 해법을 뒤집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및 윤석열 정부가 합의한 위안부 강제징용 해법이 국민 정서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정부 간 합의를 손바닥 뒤집듯 뒤집는다면 대한민국의 대외 신뢰도가 크게 훼손될 것입니다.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정부 간에 맺은 외교적 합의는 정권이 바뀌어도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을 일관되게 견지해왔습니다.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적 입장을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이전 정권에서 부실하게 맺은 합의는 아쉽지만 반면교사로 삼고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보여준 대외정책의 일관성과 정부 간 신뢰 견지 입장은 선례로 만들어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앞으로 어떤 정부가 들어서든 간에 외교적 합의의 무게와 책임을 제대로 인식하고 정파적 이해관계를 떠나서 국익을 최우선으로 놓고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한편 이번 한일 정상회담을 통한 한일 협력 강화는 물론이고 향후 동북아 평화를 위한 일본의 역할 증진도 기대가 됩니다. 최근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국들의 동태를 살펴보면 미국 러시아 관계, 북러 관계가 두드러지면서 향후 러시아의 중개를 통해 북한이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꾀할 여지도 있어 보입니다. 이 경우에 한미일, 미북러 등의 관계고리를 통해서 일본과 북한의 관계 개선 무드로 들어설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일본은 지금까지도 동북아 정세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향후 일본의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통해서 한반도 평화에 더 많은 기여를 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등을 종합해 볼 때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미북 관계 개선도 기대합니다. 우리 국력이 신장한 만큼 급변하는 동북아 정세 속에서 더 나아가 세계 평화를 위해 필요한 역할을 이제는 우리가 주도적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 숙원 사업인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에서 성과를 내기를 바랍니다. 이는 산업적 필요성뿐만 아니라 자주국방과 안보 등 다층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이대로라면 국내 원전들의 사용 후 핵연료 저장시설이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포화 상태가 될 것입니다. 현재는 핵협정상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는 연구 목적으로만 가능하고 이십 퍼센트 미만 저, 저농축 우라늄만 생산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일본은 천구백팔십팔 년 개정된 미일 원자력 협정을 통해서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에 대한 미국의 포괄적 사전 동의를 확보했고 현재 육천 기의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플루토늄 사십칠 톤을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와 동북아 평화를 위한 장기적 관점에서도 한미 원자력 협정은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북한은 이미 여섯 차례 핵실험을 통해서 핵무기를 고도화했고 한미 정상회담 시기에 칠 차 핵실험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상황입니다. 대통령께서 내놓은 북핵 동결, 축소, 비핵화가 가장 이상적인 수순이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 변화가 예고된 가운데 한국의 자주국방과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근본적 대책 마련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번 윤석열 정부가 워싱턴 선언에서 원자력 협정 개정은 고사하고 한국의 국가 생존을 위해서 엔피티 탈퇴 권리를 비롯한 이런 자발적 여러 권리마저도 자발적으로 포기하는 이런 공개 선언을 통해서 스스로 여러 족쇄를 찾다 이런, 이런 평가까지 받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곧 포화 상태에 다다를 사용 후 핵연료의 처리뿐만 아니라 북핵 위협이 한반도와 동북아 정세의 고차 방정식 해법을 위해서라도 적어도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통해서 일본 수준의 핵연료 재처리 및 우라늄 농축 권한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 물꼬가 트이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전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지자권 분쟁 종결 합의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불공정성에 대해서는 정부 차원의 진상 조사가 진행 중이므로 이것을 그 추이를 지켜보겠습니다. 다만 한미 간의 원전 협력은 한미 간의 시너지를 강력하게 낼 수 있는 전략적 협력 분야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전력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대형 원전의 건설 그리고 에스엠알 개발 등 한국의 첨단 제조 기술과 미국의 원천 기술 등의 협력 관계 이런 등 이렇게 상호 간에 서로 없어서는 안 될 상호 보완적 관계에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오월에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삼백 기를 추가로 건설한다는 행정명령에 서명한 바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큰 시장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양국 간의 미래지향적 생산적인 협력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와 별개로 또한 한국형 원전 기술의 자립과 수출 경쟁력을 지키기 위한 국가 차원의 전략 마련이 시급한데 근본적 해결 방안으로 우리 측의 웨스팅하우스 지분 인수도 긍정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웨스팅하우스가 이처럼 원천기술 로열티로 오랜 기간 한국 원전 산업의 발목을 잡아왔지만 공급망도 시공 능력도 없는 상태에서 결국 한국 업체에 기댈 수밖에 없으므로 비즈니스적으로 순망치한의 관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하튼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양국 간의 전략적 협력 관계가 좀 더 한 걸음 더 크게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의 코스피 피비알 십 발언으로 국내 투자자들이 큰 충격을 받은 상황에 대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구윤철 장관이 착각했다 하면서 사과를 했으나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동학개미들 입장에서 코스피 오천을 꿈꾸면서 출범한 이재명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가 컸던 만큼 그 경제 수장이 자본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단순히 피비알 수치가 틀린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적어도 현재 우리 자본시장이 왜 저평가되었는지 그 의미와 그리고 원인에 대한 깊은 고민이 없었다고 느꼈기 때문에 실망과 분노가 커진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점에 대해서 깊은 성찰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경제부총리가 재정 전문가라고 하지만 자본주의 핵심인 주식시장의 흐름과 한국 산업 동향을 면밀히 관찰하면서 국민들의 경제 관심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알고 계셔야 민생에 동떨어지지 않는 국가 재정 정책을 논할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정부 재정 역할의 패러다임을 전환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구 감소와 과잉 생산, 과잉 공급 시대, 그리고 과잉 글로벌 경쟁 시대, 경기 침체의 뉴노멀 시대입니다. 이 시대에 세수에만 의존하는 재원 마련 방식이나 예산 교부 및 지원에 국한된 역할을 고수한다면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당장 미 트럼프 정부를 보더라도 여러 가지 창의적 방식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전략적인 투자자로서의 역할, 그리고 안이한 복지 부동식 행정에서 벗어나 기업가 정신을 수혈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이번 사태를 계기로 기재부에서 정부 조직 개편안 마련을 앞두고 기재부에서도 역할의 전환, 또 역할의 확대 또는 더 깊은 성찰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